자, 여러분 이제 교과서가 끝나고요. 이제 모의고사가 들어갔습니다. 모의고사는 한 단락, 그쵸? 한 단락짜리야, 문제가 대부분. 장문 빼고는. 그럼 영어 단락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아셔야 돼요. 자, 여기서 대전제가 있습니다. 보세요. 한 단락의 주제는 무조건 하나이어야만 합니다. 한 개. 두 개 이상 되면 그거는 잘못된 지문입니다. 그러면 주제가 바뀐다? 그러면 단락을 바꿔야 돼요. 그게 뒤에 나오는 장문 독해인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영어의 구조는 주로 이렇게 세 가지로, 일반적으로 영어에서는 주제를 먼저 이렇게 빵 때립니다. 앞에다가. topic sentence가 주제문이 맨 앞에 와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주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게다가 아니면 뭐 논문에 의하면, 실험에 의하면 이렇게 이 주제를 지지해주는 supporting sentences, 여기는 문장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보충문들이 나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맨 끝에 결론을 내줘요. 다시. 그래서 내가 1, 2, 3, 4, 5 중에서 이게 정답 아닐까? 이렇게 생각이 되면 이 주제 찾는 자리에서 주제를 딱 찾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읽을 때 결론부터 말하면 결론으로 내려와서 이 주제랑 결론이 같잖아요. 그러면 다른 주제일 수 없습니다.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이 실전에서 1분 40초 만에 한 문제씩 풀어야 돼요. 물리적으로. 그건 나중에 계산해 줄게. 보여줄게. 유형이랑. 1분 40초에 풀라는 소리는 그 지문을 전부 다 읽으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. 우리도 어떤 글을 읽을 때 어떤 주장이 담긴 짤막한 글을 읽어요. 그럼 앞에 쭉 이렇게 읽다가 중간에 뭐 예시 나오고 이런 거 건너뛰고 맨 뒤에 결론만 보면은 주제 알 수 있죠. 영어도 똑같습니다. 그렇게 풀란 얘기예요. 1분 40초를 배정했다는 소리는. 그런데 주제 찾는 자리가 영어가 주제를 말하는 방법이 수십 가지, 수백 가지가 아닙니다. 딱 정해져 있어요. 가장 많이 쓰는 방법들. 뻔합니다. 그리고 문장들이 보통 7문장에서 8문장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7문장에서 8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게 또 같은 말을 계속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영어 지문이 맨 처음에 약간 이상하게 시작하는 것들이 많아요. 왜냐하면 1년 동안에 전 세계에서 새로 쓰여지는 글은 셀 수 없이 많아요. 그런데 어떻게 돼요? 뻔하게 시작하면 사람들이 안 읽겠죠. 그래서 흔히 말하는 어그로를 끌라고 맨 처음에 이상한 내용으로 시작합니다. 그럼 학생들은 맨 처음에 내용 보고 이게 뭐지? 나 몰라. 너무 어려워. 포기. 이런단 말이에요. 그러지 마시고 다음 문장을 읽고 다음 문장을 읽다 보면은 이게 다 같아요. 다 같은 얘기입니다. 왜? 주제는 하나니까. 여기서 내가 쉬운 문장 두 개만 찾아서 이거의 공통점 찾으면은 맨 위에 문장 이해 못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. 주제 찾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푸셔야 됩니다. 실전으로 연습시킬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된 다음에 그래서 얘랑 얘 보면은 끝나더라.
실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제 찾는 방법이 있어요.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수능 문제의 3분의 2를 이 방법으로 해결하셔야 돼요. 첫 번째는 반복 어구입니다. 어떤 단어나 어떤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면 그게 주제겠죠. 오케이?
네.
자, 그 다음에 역접뒤가 있어요. 이거는 언제 많이 쓰냐면요. 우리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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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왔다. 하지만 하면 주제 나오겠죠. 이해해요? 되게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. 그럼 but이나 however 뒤에. 이해하죠? 네. 역접뒤 되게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예시 앞입니다. 여러분, 예를 왜 들까요? 앞에 내용이 중요한데 이거를 모를까봐 예를 들어서 설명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For example 이나 for instance 이렇게 시작되면 예시입니다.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잘 들어보세요. 어떤 말을 하다가 갑자기 in 1991 이렇게 연도나 아니면 in 20th century 이렇게 시대나 아니면 Jane and Tom 사람이나 이런 게 갑자기 나와버리면 for example 없어도 예시가 시작되는 거예요. 이해합니까? 그렇다면 그 예시 윗자리를 보시면 주제를 찾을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5번 보세요. 자, 최고라고 생각해야만 해는 문장 자체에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그 문장 자체가 주제문입니다. 자, most나 best가 들어가면 그 문장 자체가 주제문이에요. 그리고 important, essential, necessary. It is necessary 하고 시작되면 그 문장 자체가 주제문이죠. 그렇겠죠. 생각 중에서도 이건 좀 약하지만 advise, 난 충고해. urge, insist 이렇게 강하게 생각하는 거. 주장하다, 요청하다, 제안하다. 그러면 그 문장 자체가 주제겠죠. 이 원리를 아는 분과 모르는 분은 천지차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문장 자체에 you must, you should, you have to 이렇게 나오면 그 문장 자체가 주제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령문이 있습니다. 명령문 자체도 이거 해라. 주제겠죠, 당연히. 그래서 그 다음에 요거는 잠시 생략하겠습니다. 많이 안 나오니까. 여러분, 구두점이라고 아세요? 구두점? 쉼표, 마침표. 자, 마침표, 쉼표, 빼고 다 중요합니다. 자, 첫 번째 이렇게 생긴 거 뭐라고 불러요? 아시는 분? 뭐라고 불러요? 뭐라고 불러요? 콜론이라고 부릅니다. 콜론을 언제 쓰냐면 자, 나이 17세 이렇게 앞에 나온 내용을 그냥 명사로, 문장 아니고 명사로 풀어서 다시 설명합니다. 왜 다시 설명할까요? 중요하니까. 자, 두 번째 이렇게 생긴 거 있습니다. 뭐라고 부를까요? 세미콜론. 콜론인데 2분의 1, 세미는 2분의 1이란 뜻이에요. hemi semi는 2분의 1이란 뜻이에요. 그래서 세미콜론이에요. 이거는 주어 동사 나오고 얘를 다시 문장으로 풉니다. 이렇게.
앞에 나온 걸 왜 다시 문장으로 풀까요? 얘가 중요하니까, 이 문장이 중요하니까 사람들이 못 알아들을까봐 다시 문장으로 반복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자, 이건 뭐죠? exclamation mark, 느낌표. 느낌표가 있어요. 그럼 그 문장 중요한 문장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긴 줄 아십니까? 긴 줄? 대시라고 알아요? 대시는 즉 다시 말해서라는 뜻입니다. 왜 다시 말할까요? 앞에 있는 문장이 중요한데 애들이 못 알아들을까봐 다시 설명해 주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quotation mark 이거 알아요? 따옴표? 따옴표도 봐봐. 그는 말했습니다. 따옴표를. 나는 대답했습니다. 따옴표를. 이런 거 말고 주장이 들어갔는데 갑자기 따옴표가 나오다? 그럼 중요하다는 소리야. 결론은 그 다음에 question mark도 보세요. 자기가 질문합니다. 우리는 왜 규칙적으로 생활해야 할까요? 이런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. 질문하고 대답하는 거 주제 아닙니까? 맞죠? 그래서 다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게 수능의 3분의 2를 해결하기 때문에 너무 중요해서 선생님 암기법. 자, 여러분 세계에 암기 대회가 있는 거 압니까? 예를 들어서 파이 3.141592 소수점 200짜리 기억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 다 이런 식으로 기억하는 겁니다. 장소 암기법. 아니면 거기다가 말 만들어서 이렇게. 선생님은 암기법을 따로 배웠습니다. 연상 암기법, 자리 암기법, 이건 그리스 로마 시대부터 오던 거예요. 한번 찾아보세요. 자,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잘 보는 게 칠판이죠. 그래서 자, 첫 번째는 자, 여기 반복어구입니다. 아셨죠? 1학년 6반이라고 써있다고, 급훈이 써있다고 생각하세요. 그래서 반복어구. 여러분 태극기 있죠? 태극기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이게 역이라고 생각하세요. 원래 이렇게 합니다. 암기법 여러분 배워보시면 알 거예요. 무슨 말인지. 그럼 역접 뒤가 중요하고요. 여기 EX가 있죠? 예시 앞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질문과 대답이 중요하다고 그랬죠? 이게 뭐라 그랬죠? 최고라고 따라하세요. 최고라고 생각해야만 해. 자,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최고라고 생각해야만 합니다. 자존감이 높아야 삶도 행복해지고 공부도 잘 되는 거예요. 내가 뭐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나는 할 수 있어. 난 잘해. 이런 생각을 항상 가져야 돼요. 그래서 최고라고 하니까 most best, 최상급 나오면 알았죠? 생각 중에서도 센 거, insist, urge, suggest 이런 거. 해야만이니까 have to, must, should. 해니까 명령문. 오케이? 이건 양보의 주제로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 칠판 보니까 각종 구두점들이 분필 쪼가리처럼 이렇게 돼 있죠? 그래서 여러분은 넷, 다, 여, 일곱 가지를 가지고 지문을 딱 보면 자리가 딱 보입니다. 그럼 그 자리가 주제 자리예요. 이렇게 기계적으로 찾으시고 연습을 하시면 정말 빨리 늘고 시간이 단축될 겁니다. 됐죠? 자, 기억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자, 이거를 사진 찍듯이 머릿속에다 탁 기억하는 거야. 뭐라고요? 반복어구. 두 번째 뭐라고요? 역접 뒤야. 세 번째 뭐라고? 그렇지. 예시 앞이야. 네 번째 뭐라고?
고
그치. 질문 대답. 옛날에 게시판에 질문 대답 이런 거 많았었단 말이야. 자, 요거는 뭐라고? 시작. 따라하세요. 최고라고. 생각. 해야만. 해. 따라하세요. 최고라고. 최상급. Most best. 생각. 강한 생각이에요. 따라하세요. Urge. Insist. Suggest. 요렇게 나오면 그 문장 자체가 주제문. 자, 따라하세요. 해야만. Have to. Must. Should. 해. 명령문. 얘들아, you should do나 do랑 똑같지 않아? 너 그거 해야만 해. 해라! 그걸 똑같지 않아? 얘랑 같은 거야, 사실은. 양보의 주제는 나중에 하고, 그 다음에 각종 구두점들. 자,